네, 안녕하세요. 어, 박금만입니다. 어, 사월 십사일 일요일 어, 부산경마 오늘 방송을 한번, 아침 방송을 한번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곳 부산에 음, 좀 전부터 지금 현재 아침 지금 열 시 사십 분, 아니, 오십 분 됐는데 한 십 분 전부터, 십 분, 십오 분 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어, 그래서 지금 비가 이제 막 내리기 시작했는데 부산 경마가 시작하려면 아직 좀 더 한 두 시간 정도 넘게 남았는데 비 오는 양을 봐서는 음, 아직 크게 어, 경주에 영향을 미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어, 비가 조금 더 내려야지, 어, 아니 많이 좀 내려야지 이제 좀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어, 후반부는 모르겠는데 어, 전반부는 일단 뭐 약간 척척히 젖은 상태, 어, 그런 모습으로 어, 경주가 어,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음, 잠깐 비 오는 모습, 네, 제 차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어, 비가 조금씩 이제 많이 안 쌓였어요, 빗방울이. 예, 그래갖고 조금 이제 두고 봐야 되는데, 어, 일단은 음, 금요일 거, 어, 저 앞에서 지금 사고 날 뻔했네요. 차가 지금 뒤로 후진하다가 에쿠스하고 사고 날 뻔했네요. 어, 금요일 거 잠깐 좀 말씀을 한번 짚고 몇 개 경주 한번 짚고 일요일 거 바로 넘어갈게요. 금요일 이제 삼경주 오 등급 천육백 미터. 이거 제가 방송이나 텍스트에도 무조건 배당 터진다, 이거 배당이 터지는 그런 부진마 편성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러면서 역시 실제 어, 퍼스트 신화하고 이제 가락공이 두 마리가 들어오면서 뭐 배당이 이백 배인가 어, 넘게 들어왔어요. 어, 퍼스트 신화 제가 이제 방송이나 텍스트에도 말씀을 드렸죠. 이제 외곽에서 감아날 수 있는 그런 음, 전개 조건을 갖추고 있고, 역시 이제 부진마 편성이기 때문에 요번에 이 말이 능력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차례다. 어, 천육백 미터 이제 몇 차례 경험을 했던 그런 마필이고, 뭐 조교의 상태나 전개적인 부분, 그 다음에 편성, 어, 너무나 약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가능했던 그런 상황이에요. 어, 다음에 나와서 이제 또 다른 센 말들하고 만나면 또 그게 좀 어렵다, 안 되는 그런 상황이죠. 어, 저도 이제 이 퍼스트 신화를 어떻게 연결을 시켜봤는데, 음, 일단 실패를 했어요. 어, 가락공원이라는 마필 때문에. 그런 이런 천육백 미터 항상 부산의 하이 등급 천육백 미터 배당이 터지고 있잖아요.
이런 경주는 정말 저배당 보시면 안 돼요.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어. 말이 오 등급이지 육 등급 천육백 미터하고 다를 게 없어요, 정말. 어, 앞으로 또 이런 경주가 계속 나올 것 같은데 부산에 이런 경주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어, 저배당 의미 없습니다. 하이 등급 천육백 미터. 음, 그리고 제가 승부에서 아, 이거 좀 아쉬웠는데 아, 아, 일단 그리고 이제 오경주에서 제가 승부는 아니었지만 일단 배당을 하나 좀 만들어 드렸어요. 영성스타하고 어, 파워 어메이징 이때 뭐 삼십 몇 배인가 나왔던 것 같은데 오경주, 오경주 이때 보면 이제 한라항우하고 에이스붐이 최고 많은 인기를 받았는데 아, 한라항우가 앞에 갔는데도 불구하고 음, 라스트 정말 맥없이 무너졌어요. 어, 이런 부분은 조금 이제 아이러니하긴 한데 어, 제가 그날 삼 번 영성스타를 놓고서 이제 파워 어메이징 이제 뒤로 어, 연결하면서 맞췄는데 이 영성스타 이제 제가 녹음해도 그랬어요. 이제 코리아레이스 들어가시면 이제 오경주 녹음 파일이 올라가 있는데 지난주에 박재 기수가 영천스타 이제 그때 이제 영천스타가 인기마가 아니었는데 오 번인가 그랬어요. 오 번 달고 메이저 이제 현명이가 칠 번인가 달고 그랬어요. 그 두 마리가 들어오면서 또 역시 배당이 나왔는데 그 전에 메이저 엔젤하고 영천스타가 같이 뛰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칠 마신으로 이제 삼, 사 착인가 왔었어요. 영천스타가. 근데 외곽에서 메이저 이제 빠르게 감아돌면서 역시 이제 앞에 가면서 우승을 했는데 이번에 반대로 영천스타가 오 번 게이트가 내려왔어요. 내려오면서 앞에 선행을 가니까는 그냥 그대로 그때 당시에 어 여유 있는 그런 우승으로 이끌어냈는데 요번에 영성스타가 딱 그런 조건을 만났어요. 지난번에 영천스타 같이 어, 안쪽 게이트에 또 빠르게 나설 수 있는 그런 조건에 천 미터. 이 영성스타도 단거리에서는 자기 걸음을 보여주는 그런 마필이거든요. 음, 그래서 또 이런 부분을 또 간파하고 역시 이제 연결을 해드렸던 경기였고, 어, 딱 금요일엔 제가 또 승부 잡았던 게 조금 아쉽게 뭐 일, 삼 등으로 빗나가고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육 경주에 음, 또 있었고 몇 개 있었는데 일단 오늘 간단하게 어, 얘기를 들어보면은 어, 일단 일 경주 어, 요거 좀 전에 말씀드린 금요일 어, 삼 경주였죠. 그 부진마 편성, 그 편성에서 분할된 경주예요. 분할된 경주. 어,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육 번 영천이호로 어, 출마 투표할 때 음, 영천이호로 이제 관계자가 저한테 그랬어요.
야, 우리 말 말고 볼 말이 뭐가 있냐, 상대가 뭐가 있냐. 없습니다. 뭐 분할이 되든 분할이 안 되든 볼 거 없다. 영천이어로의 그런 조교 상태, 훈련 모습, 컨디션, 어, 그리고 지난 경기 뛰었던 걸음, 그리고 현재 나와 있는 상대들 편성, 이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부담 중량이 이제 직전 대비 일 킬로그램 늘었습니다. 오십칠 킬로그램 늘었는데 이런 부분 뭐 상관없이 영천이어로는 음, 지금 안쪽에 뭐 빠른 마필이 한 마리 정도 뭐 선을 갈 수도 있는데 영천이어로가 앞에 가도 상관이 없어요. 뭐 딱 한 마리도 따라가도 상관이 없는데 여기 지금 인기 이 위예요. 여기 이 번 미오. 미오가 지금 언제 뭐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이제 이 착으로 들어와서 이제 배당을 만들어 주는데 인기를 받으면 반대로 이 마필은 입상했던 적이 저는 제 기억에는 없어요. 오히려 이제 인기를 안 받았을 때가 정말 어이없게 사람 뒤통수를 치면서 이제 배당을 만들어주는데 그만큼 믿을 수가 없는 말이라는 거죠. 십육 전 뛰면서 이제 네 번 이 착을 들어왔는데 거의 다 이제 뭐 인기권에 없을 때, 어, 항상 입상을 거뒀던 마필이에요. 게다가 지금은 안쪽 게이트 인기 이 위, 직전에 분량 이십 퍼센트 주로 해서 또 인기가 없을 때 배당을 만들어준 말인데 이런 말을 어떻게 믿고 배당을 갑니까? 지금 잠깐 지금 부산 일 경주 그 배당판을 봤는데 지금 육 번 영천이호하고 이 번 미호 이 두 마리가 지금 한 네 배? 세 배 뭐 지금 형성이 되고 있어요. 지금 뭐 다섯 배 이렇게 되는데 마감이 된다면은 뭐 한 세 배, 네 배 정도에서 마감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뭐 텍스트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번 미호는 믿을 수가 없는 말이다. 아, 능력이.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번 미호를 빼고 영천이호는 여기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말이에요. 말이 세고 안 세고를 떠나서 기본 자질이 확실히 다른 마필들에 비해서 앞서는 거는 분명하고 편성이 너무 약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육 번 영천이호를 강력하게 여기에서, 어, 쌍머리 놓고 한번 후착해서 한번 정리를 해 드리는 경주가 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일 경주, 어, 첫 번째 승부처를 잡았는데, 어, 요거, 어, 정말, 음, 미호를 빼면은 뭐 이미 뭐 경주는 뭐 환수하고 적중은 뭐 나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번 미호에 대한 그런, 음, 입상의 확률의 기대치가 낮기 때문에 역시, 음, 일 번 일 경주 뭐 간단하게 한번 제대로 한번 맞추고 후반부를 들어갈게요. 어, 그리고 이 경주 한번 볼게요. 음, 오 등급 천삼백 미터. 어, 이 경주 보면 지금 일단 이 번 라피도맨하고 삼 번 킹스타하버 이 두 마리가 가장 많은 인기를 받고 있죠. 어, 요것도 제가 이제 승부로 잡았는데 이번 라피도맨이 직전에 다리가 좀 안 좋았었어요. 어, 물론 다리가 안 좋았던 부분도 있었지만 뭐 선행 가서 십 퍼센트 주로에서 처음 천삼백 미터 거리 경험을 하는 거라고 해도 어, 너무 실망이었어요. 걸음이. 너무 걸음이 실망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직전에 대비해서 다리가 조금 좋아지긴 했어요. 음, 조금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거리 적응적인 측면에서는 전 한 번 더 검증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삼 번 킹스타 하버 어, 직전 대비해서 이제 거리를 줄였어요. 직전에 이제 천육백 미터에서 역시 이제 앞에서 잘 버텨줬어요. 잘 버텨주긴 했는데 그래도 요거 이 두 마리가 앞에 가서 쉽게 그냥 끝난다고 보진 않아요. 일단 킹스턴 하버도 직전 대비 일 킬로그램 부담정이 올랐습니다. 아, 지금 오십육 점 오고 뭐 이미 뭐 이월 달에 오십육 킬로그램을 달았다고 하더라도 일단 그때하고 상황이 많이 달라요. 어, 그리고 또 여기에서 지금 빠르게 외곽에서 지금 이 두 마리를 압박할 수 있는 말들이 또 있어요. 뭐 승리 스토리나 피케이 나인, 그리고 팔 번 시크릿 메모리, 이렇게 오 번 승리 스토리, 육 번 피케이 나인, 팔 번 시크릿 메모리, 이런 마필들이 또 외곽에서 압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번 라피도맨하고 삼 번 킹스턴 하버는 안쪽에서 이렇게 편하게 선행가는 게 좀 불리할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은 안쪽에서 어 제가 음 이런 부분은 전개적으로 금요일날 음 설명을 드렸는데 그게 음 잠시만요. 어떤 경주였냐? 음 어떤 경주였지? 아, 좀 생각이 안 나네. 아, 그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안쪽에 이제 빠른 말이 선행을 가고 그 옆에 이제 한 마리가 붙잖아요. 붙으면은 보통 이제 앞에 가는 경우에 그 앞에 가는 말이 물론 능력이 좋고 세면은 뭐 괜찮은데 그 뒤에서 바짝 붙어 쫓아가는 말의 또 능력이 이게 또 좋다면은 압박을 받게 돼요. 안쪽에 있는 말이, 앞에 있는 말이. 그러면은 오히려 뒤에서 쫓아가는 말에게 훨씬 좀 유리하다는 거죠. 호흡을 돌리면서 상대를 압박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앞에 있는 말들은 더 쫓김을 당하기 때문에 서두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전개적으로 앞에 있는 말이 불리해지고 그 뒤에 있는 말이 더 유리해지는 거예요. 실제로 경주에서 보면요, 외곽에서 이 열, 삼 열 도는 애들이 입상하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거는 안쪽에 있는 말들이 압박을 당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외곽에서 쫓아가는 애들이 쉽게 따라가면서 호흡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더 좋다, 좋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안쪽에 이 번 라피도맨하고 삼 번 킹스턴 하버가 외곽에서 이제 오 번 승리 스토리나 육 번 피케이나인, 어, 팔 번 시크릿 메모리까지 이런 마필들이 외곽에서 분명히 감아돌아요. 안쪽에 있는 말들을 압박을 하든지 넘어가든지 할 거예요. 그러면 불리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또 이 인기마의 두 마리 조합이 깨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딱 관리하는 말, 아, 요거 요번에는 한번 타이밍을 잡았다. 음, 이 마필의 그런 능력이 따라서 어, 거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또 중요하거든요. 거리를 늘렸다 줄였다. 늘렸을 때 봐줘야 되는 상황이 있고 반대로 줄였을 때 봐줘야 되는 그런 마필들이 있어요. 그거는 마필의 그런 혈통이나 어, 개체별 특성, 음, 거리적인 부분, 적합성 이런 부분에 따라서 거리를 늘렸을 때 좋은 말은 반대로 인기를 좀 덜 받을 때 노릴 타이밍, 그럴 때 또 한 번씩 찾아야 되고, 반대로 또 거리를 줄였을 때 줄였을 때 딱 조건이 맞아 떨어지는데 그런 인기도에 밀려 있다라면 역시 노릴 가치는 충분히 있다라고 저는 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경주 요거도 분명히 그런 인기마의 조합을 깨트리고 나올 수 있는 그런 마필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이제 기다린 말인데 어, 인기에는 좀 밀려있지만은 이런 녀석을 놓고서 한번 해볼 만하다. 음, 저는 그런 음, 평을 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경주에서 조금 더 한번 음, 과감하게 한번 배당으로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그리고 이제 삼경주 가볼게요. 어, 혼합 사 등급 천육백 미터인데 삼경주 지금 보면은 안쪽에 이제 삼 번 경주의 두레박이 인기 일 위죠. 지난번에 이제 인기 삼 위에서 이제 블랙 에로우를 이기고 들어왔는데, 이때 당시에 보면은 물론 이제 다실바 기수가 잘 탔어요. 잘 탄 것도 있는데 블랙 에로우의 전개가 조금은 음, 꼬였어요. 좀 불편했죠. 약간 좀 정우주 기수가 본의 아니게 어, 좀 이렇게 페이스 조절이나 그런 직선에서의 그 직진성이 떨어지는 부분, 그런 부분에 조금 아쉬웠었는데, 그런데 문제는 이제 부담 중량이 많이 늘었어요. 사 점 오 킬로그램, 오십육 점 오, 지금 레이팅 오십 점 꽉 찼습니다. 어, 현장에서 저한테 좀 이런 말씀, 이런 질문 하시는 그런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이런 인기마들이 이제 빠질 때, 야, 저거 안 간 거 아니냐, 응? 뺀 거 아니냐, 응? 뭐 말 타는 거 보니까는 아닌 것 같다, 이런 질문 하시는데, 그거는 정말 옛날 뭐 소위 뭐 뚝섬경마 시절 얘기고요. 요즘은 그런 거 없습니다. 정말. 뭐 저도 해봤지만은 요즘 정말 그런 거 없어요. 그리고 그 저거 보는 음, 지켜보는 그런 카메라, 또 카메라의 성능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줌 땡기면은 기수 눈 표정 뭐 주먹 손놀림까지 다 보여요. 여기 서울도 그렇고 부산도 그렇고 제주도 그렇고 이 중계탑에 올라가 있는 카메라 한 대.